나는 가게를 지킬게.
열심히 지켜. 바쁘면 그 저 창문으로다가 나 부르면 있어. 매장 뒤에 밭이 있어요. 아, 이게 아니다. 자, 보시면은 제가 돈나무를 여기다 많이 던져 놨었거든요. 돈나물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쑥도 많이 있죠. 아, 이제부터 이걸 캐겠습니다. 캐는 게 아니고 칼로다가 잘라 가지고 많이 해가야지. 오늘은 쑥 부침개를 해 먹으려고요. 네, 쑥도 들어갔는데 달래가 있네요. 그래가지고 달래 이만큼 뽑아오고 그저 종자는 땅에다 묻어놨습니다. 다시. 그리고 요거는 야생 부추 실하게 올라왔죠. 그리고 요거는 쑥 뜯어온 거. 요거 내일도 캠핑을 못 가요. 또 비 온다 그래서. 그래가지고 이거로 날구지 하려고. 네, 이따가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백여사가 가면은 다듬을 거 없게 여기서 다 다듬어 가지고 가려고 하나씩 따고 있습니다. 이런 거 갖다가 주면 여자들이 다 일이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한두 번은 하겠지만 귀찮아. 이제 나중에 따오면 귀찮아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요리까지 해줘야 되는데. 그래서 네, 당구 치고 와가지고 솔직히 당구 치고 져가지고 술 사주고 당구비 내고 그리고 와가지고 또 이제 이 우리 쑥전에 저기 저 이거 오늘 봄 야생에서 새로 나온 저 부추전에, 예, 쑥전 해가지고 달래장까지 만들어서 한 잔 더 하려고요. 네. 아유, 맛있겠다. 띠부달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